안녕하세요, 콩태준입니다. 어제 저희들이 아이언맨 오뚜기랑 오뚜기 세 마리를 소개했잖아요. 이렇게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딱 소개했잖아요. 오늘은 박스로 돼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생긴 박스가 생겼습니다.
먼저 여기 부분에 코 이렇게 그 코, 동그랗게 그려주고요.
콧구멍? 근데 신기해요. 어떻게 이렇게, 이건 나중에 보여드려도 돼요. 어떻게 이런 박스가 돼지를 만들 수 있죠? 우리 콩태준님의 실력이 궁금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네.
먼저 이 박스를
이렇게 하고요.
눌러요?
그리고
누르고 반을 접나요? 이렇게 반쯤?
네.
좀 한 3분의 2 정도를 접고 여기를 이렇게 접어준대요. 먼저 이렇게 네모난 박스를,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 네모난 박스를 납작하게 누르는 단계가 필요하네요. 그럼 납작하게 누르고,
네. 그리고
여러분들 이 코 부분이 될 부분을 안 찌그리는 게 중요한가 봐요. 그죠? 콩이가 설명해줘요. 아빠가. <laughs>
지금 이걸 이렇게 테이프를 딱,
이렇게 접어서 끝까지 접어서 이렇게, 여기는 테이프로 붙일까요?
네.
이런 모양이 나오네요. 궁금합니다. 어떤 모양이 나올지. 우리 테이프를 아빠 조수가 테이프로 여러분들 꼼꼼하게 붙여줍니다.
옆에 부분을 붙여주는 거예요.
네, 떨어지지 않게끔 반대쪽도 이렇게 꼼꼼하게 붙여줍니다. 있나요?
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짜잔 돌리면 으악! 진짜 <laughs> 귀여운 돼지가 됐어요. 눈은 저희가 미리 그려놨어요. 그죠?
네.
그리고 꼬리는 우리 콩태준님이 소개 좀 시켜주세요. 짜잔! 귀여운 꼬리! 와, 멋지지 않나요?
네.
너무 수동적이에요. <laughs> 코잉님이 주인공이잖아요. 소개 좀 시켜주세요.
이렇게 돼지가 완성됐어요.
귀는 어때요?
귀는요? 지금 귀 없는데요?
아빠 생각에는 여기를 이렇게 살짝 파서 살짝 올려주면 어떨까요?
네.
아빠 생각엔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요.
네.
여기를 삼각형으로 이렇게 삼각형으로 파서 돼지의 귀를,
이거 돼지 귀 아니고 세모.
돼지 귀 귀엽게 생겼어요. 이렇게.
돼지가 됐어요. 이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꿀꿀 꿀꿀.